격암 남사고는 예언의 왕이라고 불리는 노스트라다무스와 동시대 예언가이다. 남사고 선생은 자손들이 말세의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한국의 미래를 천기누설했다고 알려져 있다. 특히 한국은 전 세계를 다스리는 정신적 지도국이 될 것이라고 했다. 격암유록 마룬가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
우리나라 금수강산에 천하의 기운이 돌아오니 유사일에 즐거운 도로다. 조선이 세계 중심의 출발이요, 세계 만방의 부모국이요, 모든 왕 중의 왕이로다.
격암유록 격암가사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처음 있는 즐거운 대도가 우리 한국 땅에 크게 번창하리니 사심을 두지 말고 화합하라. 화평한 기운의 봄바람이 일어 일하는 때가 왔는데 의심 없는 군자는 크게 깨달을 때라.
남사고 선생은 지금까지 처음 있는 대도가 한국 땅에서 크게 번창한다고 했다.
세상에 많은 나라의 모임에서 선출된 조선은 만세의 중흥국이라. 대화합의 문이 주야로 통하고 때를 맞이하여 세계 만방에서 찾아오고 춘삼월처럼 꽃피니 정말 좋구나.
남사고 선생은 약 오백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천하의 기운이 돌아온다고 했으며 예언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한류 열풍이 불기 시작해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의 수가 급증했고 전 세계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남사고 선생은 한반도의 정세도 내다봤다.
이남 이북하는 것이 어찌 된 말인가. 소련과 미국이 서로 싸워 흠이 생기니 사해의 만가지 성씨가 우리 형제이고 한 조상의 자손인데 그렇게도 원수인가. 우리 조선 예의 동방 부모국을 어찌 몰라보고 철부지 공산정권이 발동하니 하느님 앞에 대죄로다. 정신을 망각하여 형제를 몰라보니 좋은 세월 거스르지 말고 통합하소. 동서의 많은 종교는 와서 통합하소. 한반도 남쪽은 세계 만민의 안심천이라.
격암유록 가사총론에는 어지러운 정세와 함께 인류에게 닥칠 재난을 경고했다.
임금이 약하고 신하가 강하며 백성은 관리에게 아첨하고 관리가 수반을 죽이고도 걸릴 바가 없구나. 해와 달이 빛을 잃고 먼지와 안개는 하늘에 넘치니 예로부터 지금까지 없던 큰 재앙으로 하늘이 변하고 지진이 일어나며 불이 떨어지는 삼재팔난이 일어나는 때를 아는가. 삼 년 동안 흉년이 들고 이 년 동안 질병이 도는데 돌림병이 세계의 만국에 퍼지는 때에 토사와 천식의 질병, 흑사병, 피를 말리는 이름 없는 하늘의 질병으로 아침에 살아있던 사람도 저녁에는 죽어 있으니 열 가구에 한 집이나 살아남을까. 세상 사람들이 그때를 알지 못하여 많이도 죽고 귀신도 덩달아 많이 죽는구나. 혼은 떠나가니 이제까지 살아온 인생이 한심스럽도다.
남사고 선생은 이름 없는 하늘의 질병이 돈다고 했다. 질병은 원래 인간에게만 해당하는 것인데 지상의 인간뿐만 아니라 귀신도 덩달아 많이 죽는다는 것이다. 격암유록 말중운에는 더욱 충격적인 구절이 있다.
하늘의 신장들이 날아다니며 불을 떨어뜨리니 십리를 지나가도 한 사람 보기가 힘들구나. 천명의 조상이 있어도 자손은 겨우 한 명이 사는 비참한 운수로다. 괴상한 기운으로 중한 병에 걸려 죽으니 울부짖는 소리가 연이어 그치지 않아 과연 말세로다. 이름 없는 괴질병은 하늘에서 내려준 재난인 것을 그 병으로 알아 죽는 시체가 산과 같이 쌓여 계곡을 메우니 어찌할 도리 없어라.
조상이 천명이라면 자손은 그보다 더 많아야 하는데 남사고 선생은 천명의 조상 중 겨우 한 명이 산다고 했다. 격암유록 계룡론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
참지 못하고 세상에 나오면 백 명의 조상 중 한 명의 자손도 살아남기 힘드네. 삼 년간 참고 견디면 마침내 불사영생을 이루는 완성자가 출현하리라.
남사고 선생은 대재난이 일어나고 이름 없는 하늘의 질병이 나타날 때 사는 길과 죽는 길이 무엇인지도 알려주고 있다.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인가? 도를 닦는 것이 그것이라. 나를 죽이는 것은 누구인가? 소도무족이 그것이라. 나를 해치는 자는 누구인가? 짐승과 비슷하나 짐승이 아닌 것이니 혼란한 세상에서 나를 노예로 만드는 자라. 늦게 짐승의 무리에서 빠져나온 자는 위험의 액이 더 가해지고 만물의 영장으로서 윤리를 잃고 짐승의 길을 가는 자는 반드시 죽는도다.
남사고 선생은 윤리 도덕을 저버리고 짐승의 길을 간다면 죽음을 피할 수 없으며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도를 닦는 것뿐이라고 했다.
날아다니는 불은 도인을 찾아와서는 들어오지 못한다네. 구원의 도를 닦지 못하여 귀신이 혼을 빼가는 병을 알지 못하는 자는 망하게 되는구나.
남사고 선생은 이름 없는 하늘의 질병이라든지 날아다니는 불이라는 표현을 했는데 이런 표현들이 소도무족의 정체라고 해석할 수 있다.
천 마리의 닭 중에 한 마리의 봉황이 있으니 어느 성인이 진정한 성인인가? 진짜 성인 한 사람을 알려거든 소 울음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드소.
남사고 선생은 앞으로 삼 년 동안 흉년이 들고 이 년 동안 질병이 돌면서 사람이 많이 죽게 되는데 불사영생을 이루는 완성자가 출현한다고 했다. 이것은 한국에서 전 세계 사람들의 영적 성장을 돕는 정신적 지도자가 나타난다는 뜻이다. 천 마리의 닭 중에 한 마리의 봉황이 있다는 것은 어느 성인이 진정한 성인인지 알기가 매우 어렵다는 뜻이다.
우리 조선에 천하의 새 기운이 돌아든다. 태고 이래 처음 있는 무궁한 도법이 꽃피니 무궁화 동산조선은 세계의 중심으로 화하고 세계 모든 백성의 부모 나라가 되리라.
격암유록 성운론에도 비슷한 구절이 있다.
천하의 문명이 간방에서 시작되니 동방의 이지국인 조선 땅에서도 호남지방 전라도에서 천지의 도를 통하니 무극의 도라. 도를 찾는 군자와 수도인들아, 어찌 계룡산을 찾는가. 세상사가 한심하구나.
한국의 노스트라다무스로 불리는 탄허스님도 한국의 미래를 예언했는데 안전한 장소를 언급하면서 계룡산이 지구의 중심이라고 했다.
지금은 중국 영토로 되어 있는 만주와 요동반도 일부가 우리 영토로 속하게 될 것이고 일본 영토의 삼분의 이가량이 바다로 침몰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동남 해안 쪽 백리 땅이 피해를 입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토는 서부 해안 쪽으로 약 두 배 이상의 땅이 융기해서 늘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파멸의 시기에 우리나라는 가장 적은 피해를 입게 되는데 그 이유는 한반도가 지구의 주축 부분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지구의 중심 부분에 있고 계룡산이 지구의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년 후에 계룡산이 이 땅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평화통일은 없습니다. 천안까지는 조금 위험하고 천안 아래로는 괜찮습니다.
탄허스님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 계룡산이 이 땅의 중심이 된다고 했다. 하지만 남사고 선생은 왜 수도인들이 계룡산을 찾는다며 한탄했을까?
입산하는 자는 반드시 죽건만 어찌 산속에서 찾는단 말인가. 산에 가까이 가지 말 것을 간절히 충고하는 것이니 산이 춤추고 독한 안개가 자욱하여 많은 사람이 죽을 것이로다.
탄허스님은 일본이 바다로 침몰하면서 우리나라도 피해를 입게 된다고 했다. 그리고 한국은 지구의 중심 부분에 있고 계룡산이 지구의 축이라고 했다. 탄허스님은 재난을 피할 수 있도록 안전한 장소를 알려준 것이고 남사고 선생은 천 마리의 닭 중에 한 마리의 봉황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다. 즉, 진짜 성인은 산속에 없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그러면서 격암유록 가사총론에는 현대 종교와 신앙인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다.
아미타불을 외우는 불자들이 팔만대장경을 공부하여 극락간다는 말은 좋으나 가는 길이 희미하고, 기독교에 입교하여 천당 간다는 사람들도 천당 간다는 말은 좋으나 구만리 장천이라 일평생엔 다 못 간다. 삼강오륜이 인간이 지켜야 할 바른 도이긴 하지만 오히려 거만하고 방자하여 시기와 질투, 간사함과 정욕에 물들어 있도다.
남사고 선생은 어떠한 부패보다도 종교의 부패를 강하게 비판했다.
각각의 도와 교가 제 나름대로 주장하지만 신앙혁명이 이루어짐을 알지 못하는도다. 어떻게 깨치지 못하고 난세에 살 수 있으랴. 하늘이 위대한 도를 내려주는 시대가 바로 지금이라. 도의 가르침을 순종하여 한마음이 되어 해원을 알지라.
격암유록 은비가에는 성인의 출현에 대한 구절이 있다.
선천의 말에 유불선 삼도를 합일하는 분이 정해진다.
격암유록 국물론에는 좀 더 자세하게 언급한다.
미륵이 출세하니 모든 법과 종교의 주인이라. 유불선을 합일하여 하나의 진리로 다시 만드신다.
격암유록 승운론에는 성인이 출현하는 시기를 언급하고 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게 되는 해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이다. 성인이 출현하는 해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이다.
격암유록 마론론에는 남북통일에 관한 구절이 있다.
우리나라가 남북통일되는 해는 언제인가? 용사년 적구월이다. 그때는 백의민족이 살아난다.
여기서 용사는 진사를 의미한다. 그런데 진사라는 해는 없다. 이것은 진년과 사년이라는 뜻이다. 진과 사가 들어있는 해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천삼십육 년 병진년, 이천삼십칠 년 정사년이다. 적구는 병술월 음력 구월을 뜻하는데 병술월이 들어있는 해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이다. 남사고 선생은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에서 성인이 출현한다고 했으며 삼 년 동안 흉년이 들고 이 년 동안 질병도 돈다고 했다. 탄허스님은 한반도는 평화적으로 통일이 안 된다고 예언했으며 이는 곧 무력으로 통일이 된다는 뜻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예언가들은 삼 차 세계대전이 반드시 일어난다고 했다. 격암유록은 상징적이고 난해한 언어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해석하기가 매우 어렵다. 그러므로 섣부른 판단과 시기를 예측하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 상징적이고 난해한 언어로 구성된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자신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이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출현하는 성인은 어떤 방법으로 전 세계를 주도한다는 것일까? 남사고 선생은 사는 방법은 오직 도를 닦는 것이라고 했으며 한국에서 태고 이래 처음 있는 무궁한 도법이 꽃피고 세계 모든 백성의 부모 나라가 된다고 했다.
궁궁지도는 유불선이 하나로 합일된 진리요 천하의 으뜸 진리이다. 비결에 이르기를 이제 전전은 수행하는 것이다.
남사고 선생은 유불선이 합일된 으뜸 진리를 가진 성인이 한국에서 나온다고 했다. 그리고 그분의 수행법을 배워서 스스로 도를 닦아야 한다고 했다.
수승화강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수도자가 아니로세. 진경을 많이 읽고 염불하며 수승화강을 알아보소. 통하지 않는 곳이 없는 수승화강은 병난과 흉악한 질병에 다 통하니 우성제야 십승처엔 소울음 소리가 낭자하다.
이 예언에서 수승화강이란 신장의 수기는 위로 올라가고 심장의 화기는 아래로 내려가는 수행의 원리를 말한다.
소울음 소리는 충만하나 소는 보이지 않고 소울음 소리만 나는 곳이네.
남사고 선생은 소울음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 소는 보이지 않고 소울음 소리만 난다고 했다. 즉, 수승화강을 실현시켜주는 수행을 해야 하는데 수행의 방법으로 소리를 내야 된다는 것이다. 소리를 내는 수행법으로는 만트라 수행법이 있다. 대표적인 만트라인 옴은 모든 소리의 씨앗이자 탄생의 음절이며, 훔은 모든 소리의 열매이자 끝소리이고 우주를 통일시키는 성취와 완성의 음절이다. 그리하여 훔을 모든 만트라 중 으뜸으로 여긴다. 옴이라는 소리는 소울음 소리와 비슷하며 특히 훔은 한자로 소가 울다라는 뜻이다. 한국은 유독 격암유록을 이용해 자신이 구원자요 하나님이라 주장하는 이들이 많다. 천 마리의 닭 중에 한 마리의 봉황이 있다고 했듯이 남사고 선생은 이런 한국의 미래까지 정확하게 내다본 것이다. 남사고 선생의 예언을 종합해보면 한국에 나타나는 진짜 성인은 자신을 믿음으로써 구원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도를 닦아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올바른 수행 방법을 전해주는 진정한 정신적 지도자라는 것을 알 수 있다.